안녕하세요. 스포츠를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여기는 올플레이입니다. 첫 번째 경기 필라델피아 vs 뉴욕 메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잭 휠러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이번 시즌 7승 2패 평균 자책점 2.76 WHIP 0.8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구 평균 구속은 96마일 내외이며 슬라이더와 커브 조합을 통해 높은 탈삼진율과 낮은 볼넷율을 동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홈경기에서 특히 강한 성향을 보이며 경기 후반까지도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하는 이닝이터 타입입니다. 현재 리듬과 컨디션 모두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 강타선 상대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뉴욕 메츠는 블레이드 티드웰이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이번 시즌 0승 1패 평균 자책점 14.73 WHIP 3.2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5마일 전후의 직구와 슬라이더를 주로 활용하며 삼진 유도 능력은 갖췄지만 제구력 불안과 높은 볼넷율, 피홈런 허용 문제가 동반되고 있습니다. 아직 경기 운영에 미숙함이 있어 초반 이닝 대량 실점을 하는 경우가 많고 상대 타선이 강할수록 투구 수가 늘어나면서 조기 강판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뉴욕 메츠는 중하위권에 머무르며 일관된 경기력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타선은 출루 능력이 다소 떨어지고 득점권 집중력도 낮은 편입니다. 특히 경기 초반 득점이 어렵고 리드 허용 후 경기 흐름을 바꾸는 능력도 부족합니다. 불펜은 시즌 전체적으로 기복이 크며 리드를 지키기보다는 불안하게 운영되는 상황이 많습니다. 따라서 필라델피아 승 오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에 올플레이라고 남겨주신 뒤 댓글 링크 통해서 연락주시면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2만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세인트루이스 vs 신시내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안드레 팔란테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이번 시즌 4승 3패 평균 자책점 4.83 WHIP 1.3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한 싱커를 중심으로 한 땅볼 유도 능력이 우수합니다. 홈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4점대 초반으로 약간 안정적이지만 제구가 흔들리는 날에는 볼넷 허용률이 급상승하며 좌타자 상대 피장타율이 높아 실점으로 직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 후반 구위 저하 시 피안타가 집중됩니다. 반면 신시내티는 브래디 싱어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이번 시즌 7승 4패 평균 자책점 4.34 WHIP 1.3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더와 싱커 조합을 사용하며 경기당 평균 6이닝 이상 소화가 가능합니다. 낮은 존 제구가 안정적이며 위기관리 능력도 양호합니다. 하지만 좌타자 연속 상대 시 피안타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며 원정 경기 성적이 기복이 있습니다. 또한 초반 피안타율이 높아 선취점 허용률도 존재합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신시내티는 브래디 싱어의 이닝 소화력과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기반으로 중심 타선의 장타력, 후반 불펜의 집중력까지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맞대결 성적도 우세해 긍정적인 흐름이 기대됩니다. 따라서 신시내티 승 오버 추천드립니다. 올플레이의 무료 분석방 문의는 영상 댓글을 클릭하신 후 댓글 내 링크를 통해 접속하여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해드립니다.